안녕하세요. 인사드리러 왔어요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어서 오세요. 진우야, 이리 좀 와봐. 옆집에서 인사 오셨어.
안녕.
어머머, 잘 됐다. 방해 안 되게 거실에서 잠깐 놀고 있을래?
우와, 넌 나보다 오래 사네.
어? 그게 무슨 말이야?
저기 손목에 숫자 안 보여? 아, 엄마가 못 보는 사람도 있다고 했지? 맞다. 우리 아빠도 안 보인대.
그럼 네 손목엔 뭐라고 써져 있는데?
음, 내 손목에 써져 있는 거는 못 보는데 우리 엄마가 내 숫자는 이공오공 점 이 점 오라고 했어.
그럼 내 손목에는 뭐라고 써져 있는데?
이공육삼 점 사 점 이삼.
근데 그 화분은 뭐야?
아, 맞다. 꽃선물 주려고 가져왔어. 아빠한테 꽃 사달라고 부탁했더니 아직 안 핀 화분을 사오신 거 있지? 풀처럼 보이기는 한데 괜찮아?
진짜? 나 가질래. 근데 이름이 뭐야?
나? 난 이수아야.
아니, 너 이름 말고 그 꽃 이름.
아, 뭐야. 이건 메리골드야. 우리 친구 할래?
그래.
나 이거 만져봐도 돼?
응, 같이 놀자.
이거 어떡해?
잠깐. 햄버거 됐다.
햄버거.
음.
정진우, 집중해. 내일이 시험인데 그래도 이번에 삼 등급은 넘겨야지.
그렇지.
여기 좀 봐봐. 여기 이 문제는 이렇게 해서. 뭐야? 웬 문자야?
야, 어떡해?
왜?
왜게 왜야? 너 문자 안 왔어?
어, 왔는데?
야, 뭐야, 제대로 한 거 맞아?
아, 너 몰랐어? 아, 너는 몰랐겠구나. 내가 미리 말해줄 걸 그랬나?
아니, 갑자기 선생님이 돌아가셨다고? 나 말도 안 돼.
괜찮아?
야, 너 아무렇지도 않아? 미리 알고 있으면 아무렇지도 않아?
혐오 범죄가 늘어나고 있습니다. 선천적으로 손목 위의 숫자를 볼 수 있는 사람들에 대한 혐오가 만들어낸 범죄인데요. 이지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네, 이번 수원역 살인사건의 가해자 이모씨는 평소 험악한 성격으로.
요즘 세상 진짜 무섭다. 아니, 숫자를 볼 수 있게 태어난 게 잘못인가? 이렇게 태어난 거 어쩌라고 혐오범죄야.
그러게. 이수연 뭐야? 성적표 놓고 갔네?
진우 엄마, 수아 취직 기념으로 떡 돌리러 왔어요.
어우, 수아가 벌써 취직을 했어요? 어머머, 초봉이 그만큼이나요?
정진호, 나 취직했다.
아, 그래? 아, 나 공부 중이었는데.
나랑 우리 엄마가 방해한 건 아니겠지? 그래도 오늘은 좀 봐주라. 우리 엄마가 워낙 유난이어야지.
그 종이는 뭐야?
아, 이거? 라이프 넘버에다 의뢰한 거.
그 수명 말해주는 회사? 너 네 수명 알고 있는 거 아니었어?
그건 그런데 혹시나 해서 내 숫자는 내가 못 보잖아. 세상에 믿을 사람이 어디 있냐?
너 내 수명은 언제까지 했었지?
음, 이천육십삼 년 사월 이십삼 일. 내가 요만할 때부터 매일 말했던 것 같은데?
야, 너도 그런 데다 의뢰하는데 난 널 어떻게 믿냐?
뭐야 너. 나 못 믿어?
그냥 좀 웃기네. 가족이 말해준 것도 못 믿는 건 넌데 나라고 그걸.
야, 그건 그렇고 아까 너희 집 강아지 봤는데 이틀 뒤면 죽을 것 같아.
뭐?
강아지 발톱에 숫자가...
야, 무슨 소리야? 우리 콩이 어제 수술 받았는데.
아니, 그렇게 써져 있더라고. 너 옛날에 담임쌤 돌아가셨을 때랑 준호 죽었을 때 울었던 거 기억나? 마음의 준비하라는 뜻이지.
무슨 무슨 말을 그렇게 해. 사람 죽는 게 그렇게 계산적인 일이야? 내가 그때 얼마나...
아, 숫자가 보이는데 그게 계산적인 게 아니면 뭐야. 야, 근데 이 화분은 몇 년째 그대로냐? 내가 예전에 선물로 준 거 맞지?
말 돌리는 것 봐. 너 진짜...
아, 잠만 잠만. 나 렌즈. 잠깐만. 나 화장실 좀.
아...
아, 아니야. 놓고 갈 뻔했네. 나 안구 건조증 때문에 이거 없으면 못 살잖아. 나중에 봐.